안녕하세요, 미아쌤입니다. 오늘은 우리 아이 자존감을 키워주는 말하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는 모두 말의 중요성에 대해서 아주 잘 알고 있어요. 우리 옛말에 말 한마디로 천냥빚을 갚는다 라는 말도 있고, 그리고 베를린의 한 구청에는 이런 글귀가 써있다고 합니다. 말은 한 사람 입에서 나오지만 1000명의 귀로 들어간다 라는 말이 있다고 하는데요. 이처럼 말의 중요성은 모두가 공감하는 내용일 거예요. 그런데 우리가 말을 할 때 얼마나 신중하게 하고 있을까요? 특히나 우리보다 어리고 연약하고 우리에게 의지하는 우리 아이들에게 말할 때 더 신중하게 해야겠죠? 그래서 몬테소리 육아 대백과에서 우리 아이들의 자존감을 키워주는 말하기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 우리가 하기 쉬운 말, 그리고 몬테소리 육아 대백과가 제안하는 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리 아이 자존감을 키워주는 몬테소리식 말하기 세 가지 관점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, 감정 알아채기. 우리 아이의 입장에서 관점을 파악하고 그리고 감정을 이해하는 말하기. 넌 항상 다른 애들 장난감을 빼앗는구나? 이렇게 아이를 어른의 입장에서 판단하면 안 되겠죠? 끝나면 내 차례라고 말하고 싶은 것 같은데 아이의 입장에서 해석하고 이해하려고 노력해야 합니다. 그냥 숟가락일 뿐이야. 바보같이 굴지 마. 아이가 화가 났는데도 그 감정을 무시하고 부정하는 건 좋지 않습니다. 네가 제일 좋아하는 숟가락이 없어서 속상하구나? 일단 모든 감정을 이해하고 표현하게 하는 것이 좋습니다. 교정이 필요하다면 그 이후에 해도 되니까요. 그렇게 하면 안 돼. 가지런히 놔야 되는 거야. 비난하고 훈계하는 것보다는 정리하자고 말하려던 거야. 좀 지친 것 같구나. 아이가 어떤 감정일지 생각하고 이해하려고 하는 게 좋겠죠? 두 번째, 독립심 키워주기. 호기심을 키워주는 방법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유리컵 떨어뜨리지 마! 아이가 하지 말아야 할 일을 말하기보다는 두 손을 한번 써봐. 성공할 수 있는 방법을 말해보는 건 어떨까요? 이리 줘, 내가 해줄게. 아이를 무작정 도와주기보다는 어떻게 하는지 보여줄까? 가능하면 적게, 반드시 필요할 때만 개입하는 것이 아이의 독립심을 키워줄 수 있습니다. 하늘은 파란색이야. 왜냐면 모든 질문에 답을 주기보다는 이렇게 해봤어? 나도 모르겠는데 같이 찾아볼까? 아이가 스스로 알아낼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세 번째, 규칙 정하기. 긍정의 언어를 사용해서 규칙을 정하는 말하기. 지금 알아볼까요? 다 끝나고 장난감 도로 넣는 걸 본 적이 없어. 무작정 비난하기보다는 이건 여기에 넣는 거야.
어떻게 하는지 직접 보여줍니다. 오븐에 가까이 가지 말라고 했잖아. 반복해서 말하기보다는 이거는 뜨거움이야. 메모를 해서 아이가 스스로 기억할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신발 신으라고 몇 번을 말해. 잔소리하고 소리 지르기보다는 신발 한 단어를 사용해서 아이가 스스로 생각해낼 수 있게 해주세요. 싸우지 마! 급하다고 소리를 지르기보다는 저 아이들을 때릴 순 없어. 네가 하고 싶은 걸 말로 한번 표현해볼래? 규칙을 정해서 그것을 이해하고 따를 수 있도록 해주세요. 아기는 건드리지 마. 안 된다고만 말하기보다는 아기는 부드럽게 대해야 돼. 긍정의 언어를 사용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게 더 좋겠죠? 우리 아이 자존감을 키워주는 몬테소리식 말하기, 그리 어렵지 않죠? 그리고 몬테소리 육아 대백과에서 제안하는 호기심을 키워주는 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호기심을 키워주는 5가지 요소와 7가지 원칙이 있는데요. 호기심을 키우는 5가지 요소. 첫 번째, 아이에 대한 신뢰. 두 번째, 풍부한 학습 환경. 세 번째, 시간. 충분한 시간이 필요하다는 거겠죠? 네 번째, 안전하고 안정감 있는 장소. 다섯 번째, 상상력을 키울 수 있는 환경이 있습니다. 호기심 많은 아이로 키우는 7가지 원칙도 있습니다. 첫 번째, 아이가 주도하게 한다. 두 번째, 직접 체험하는 학습 형태를 취한다. 세 번째, 아이가 실생활에 참여하게 한다. 네 번째, 서두르지 않는다. 다섯 번째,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. 여섯 번째, 창의력을 길러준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관찰한다. 아이를 판단하지 않고 관찰을 통해서 더 이해할 수 있겠죠? 몬테소리 육아 대백과를 통해서 자존감 높고 호기심 많은 아이로 키우는 방법 더 알아보실 수 있습니다.